오호호호. 나 이거 머리랑 너무 잘 바꾼 것 같아요. 이게 의상을 안 입던 거 입으니까 기분도 좋고 머리도 잘 바꾸니까 내 캐릭이 예뻐 보이니까 더 몰입감이 들고 좋은데? 어둠을 몰아내는 빛. 메가두타 궁전 앞에 있는 바르샤는 무언가에게 할 이야기가 있는 듯하다. 오, 안 그래도 그대를 부르려던 참이었다. 달에 있는 보이드의 문에 관해 모두에게 공유해야 할 사태가 생겨서 말이다. 그리고 야슈톨라에게서도 이쪽으로 돌아오겠다는 연락이 왔다. 제로무스의 어둠에 대항하기 위해 제일 세계의 빛을 제십삼 세계로 보내는 그 방법에 대한 단서를 찾았는지도 모르겠구나. 일단 다같이 모여서 상황을 공유해야 할 것 같으니 그대도 태수의 방으로 와주길 바란다. 늦게 와서 미안해요. 아니다, 적당한 때에 와주었다. 나는 보이스가 있을 줄 알았어. 상황을 보니 좋은 소식이 있는 것 같은데 맞느냐? 네, 자는 시간까지 쪼개가며 연구를 계속해온 보람이 있었어요. 거기 내려놔주세요. 운반해줘서 고마워요. 그대의 노력에 감사를 표한다. 어떤 성과가 있었는지 당장 듣고 싶다만 그 전에 먼저 전해야 할 안 좋은 소식이 있다. 위리한 자에게서 연락이 왔다. 비탄의 바단에 열어놓은 보이드의 문이 위험하다는구나. 그 문은 우리가 골베자의 근거지로 갈 수 있는 유일한 길. 쉽사리 다룰 수는 없는지라 문은 열어둔 채 검의 봉인기구로 덮어놓은 상태다. 그런데 그 검이 보이드 측의 간섭을 받아 부서지기 직전이다. 레프릿들도 필사적으로 대안 조치를 취하고는 있으나 머지않아 한계에 다다를 것 같다고 한다. 아, 검의 보내장 장치가? 골베자의 야망이 곧 현실이 될지도 모른다.
곰곰이 수천 년 동안 원초세계로 귀환하고 싶어했던 아주다야. 그 간절한 마음을 흡수한 대유마 제로무스의 힘은 역시 대단히 강력한 것 같군요. 그래서 제로무스를 빨리 처치하고 싶다만 놈은 짙은 어둠의 보호를 받고 있어 접근조차 쉽지 않다. 네가 돌아온 걸 보니 제로무스에 접근할 방법은 찾은 거겠지? 짙은 어둠을 몰아내려면 강한 빛을 비추면 된다고 했지만 결론부터 말하자면 생각대로 될 것 같아요. 제일 세계에서 빛으로 치우친 에테르를 모아 보이드의 달로 보낸 제로무스를 향해서 방출하는 거예요. 이 방법이 성공하면 빛이 어둠을 몰아낼 수 있어요. 문제는 대량의 에테르를 이송하는 방법인데요. 어? 알라그공이다. 시드 일행에게 상담했더니 빠르게 전용 장치를 만들어 주었어요. 이름은 에테르 트랜스미터라고 해요. 적절한 간격으로 설치하면 에테르 송신망, 다시 말해 인공지맥을 만들 수 있는 아주 뛰어난 장치예요. 인공지맥, 그런 것이? 이걸 이용해서 나바스 아랭의 빛의 번람이 일어났던 곳에서 제일 세계의 크리스탈 타워로 에테르를 보내서 모으는 거죠. 그 지역에 가본 적이 없었다면 생각해내지 못했을 거예요. 마찬가지로 인공지맥을 생성했던 알라그의 기구 아신, 아신 대초원의 세계도를 봤던 경험도 도움이 됐고요. 어, 길어졌어. 미니미 사이즈가 길어졌어요.
물론 크리스탈 타워에서 보이드로 이송할 때는 탑의 차원 도약 기능을 함께 이용할 거예요. 차원의 틈새로 에테르를 보내고 트랜스미터로 방향을 조정하는 거죠. 이 부분은 얼마 전에 확립했던 제 이론에 기반한 방법이에요. 이런 식으로 이송할 수 있다면 제일 세계의 에테르는 어둠의 방패를 뚫는 빛의 창이 될 거예요. 그게 정말 실현이 될까? 걱정 반 기대 반. 하지만 검증해볼 시간도 없었기 때문에 실전에서 해볼 수밖에 없다는 것이 유일한 문제랄까요? 맞아. 뭐든지의 집대성이구나. 안 그랬던 적이 있어? 아, 걱정 반 기대 반입니다. 안 그랬던 적이 있어? 잘 될지 의문이긴 하지만 <laughs> 해봐야지. 그러고 보니 그렇네요. 썩 바람직한 일은 아니지만요. 어려운 얘기는 하나도 모르겠고 어쨌든 제일 세계에서 저 장치를 두고 와야 한다는 거지? 장소가 장소인 만큼 당신에게 부탁해도 될까요? 뭘 어떻게 하는 건지 헤매지 않도록 도와드릴 테니 걱정은 말고요. 그래, 내가 할게. 나, 나밖에 갈 수 없어. 나도 같이 가겠다. 제로가? 제로가 일 세계를 같이 가겠다고? 제일 세계는 빛에 잠식당했다가 어둠을 되찾은 세계라 들었다. 그곳이 어떤 곳인지 알고 싶어. 그런데 제로, 그대는 어떻게 세계를 건널 생각인가? 소울 사이펀인가 뭔가에 혼을 넣으면 되는 것 아닌가? 너희는 그렇게 건넜다고 전에 말했잖아. 나는 이전에 한번 요마 소환 술식으로 혼이 분리되어 이쪽 세계로 건너온 적이 있다. 같은 일이라면 내 의지로도 할 수 있어.
제가 사용하던 빈 소울 사이펀이 있어요. 당신만 괜찮다면 제로도 데리고 가는 게 어떨까요? 어, 어, 어... 제로 괜찮아? <laughs> 내 제로는 괜찮다면야 뭐 나도. 그래, 제로 가자. 그럼 에테르 트랜스미터를 정리하고 나서 제로가 혼을 옮기는 걸 도울게요. 당신도 출발 준비를 해줄래요? 그리고 나서 중전 앞에서 만나기로 해요. 소울 사이펀인지 뭔지에 혼을 옮기는 건 마법 인형의 용의 눈을 이식하는 것과는 다른 건가? 나도 모르겠어. 혼을 옮기는 일은 제로가 머물고 있는 방에서 하고 있다. 끝날 때까지 여기서 기다리도록 하지. 오래 기다리셨어요? 제로의 혼을 무사히 소울 사이펀으로 옮겼어요. 그녀의 유체는 연구술사들에게 지켜봐 달라고 부탁해 놓았다. 그 점은 안심하거라. 이걸 받아줘요. 소울 사이펀과 에테르 트랜스미터, 그리고 제로의 장비까지 다 넣었어요. 아참, 그라티아가 적어준 크리스탈 타워의 조작 방법 안내서도 들어있어요. 현지에서 실수하면 안 되니까요. 그럼 너희가 가있는 동안 난 달에나 가볼까? 여기서 할 수 있는 일이 있는 것도 아니고 혹시라도 검이 부서질 경우를 대비해둘게. 그렇게 해주면 고맙겠구나. 나는 보이드의 달에서 상처 입은 공체를 치료하며 이곳에서 연락책을 맡으마. 빛의 힘을 다룰 때는 린의 도움을 받으세요. 나바스 아랭은 그녀와 인연이 깊은 땅. 분명 힘이 되어줄 거예요. 하지만 그 전에 베크러그부터 만나도록 해요. 그는 혼 전문가니 제로를 실체화시켜줄 거예요. 아마 지금도 크리스탈리움의 반물진영 안에 틀어박혀 있지 않을까요?
자, 이제 가세요. 제일 세계의 어둠의 전사가 다시 등장할 때가 됐어요. 끄덕. 출발이야. 일 세계로. 빛의 번남으로부터 어둠을 되찾기까지의 발자취를 하나의 역사서로 정리하는 작업이 시작됐습니다. 당신에게 들었던 이야기와 우리가 목격한 역사적 순간도 극명하게 기록해서 많은 사람에게 전하고 싶습니다. 큰 작업이 될 테지만 이게 저의 사명이라고 생각합니다. 베크러그. 오, 소신물 배리 아닌가? 나한테 무슨 볼일이라도 있는 겐가? 이거 좀 봐줘. 소울 사이펀인데 혼이 들어있어. 실체화 좀 해주겠어요? 응? 원초 세계에서 가져온 혼을 시체화시키고 싶다고? 게다가 이 세계에 넘치는 빛의 힘을 다른 세계로 운반하겠다니 어찌 그런 엉뚱한 발상을. 하지만 사정은 알았네. 자네들의 세계에 위기가 닥쳤다면 나 또한 아낌없이 지혜를 빌려줘야지. 좋았어. 그럼 바로 실체화를 시작하겠네. 다소 시간이 걸릴 테니 먼저 린에게 가보게. 요즘 그 아이는 식물 표본관을 자주 드나드는 것 같더군. 나도 제로라는 자의 실체화가 끝나면 그쪽으로 가겠네. 식물 표본관은 여기를 나가서 바로 오른쪽에 있네. 실체화가 끝나면 제로라는 자를 데리고 그쪽으로 갈 테니 자네는 그동안 먼저 린을 만나고 있는 것이 어떤가? 린, 린 어딨니? 내가 왔어.
無の大地の自然を再生するには、光に寄りすぎた環境の属性バランスを正す必要がある。でもそれだけでは自然環境は元に戻らない。少しずつ命を、まずは植物を移植して再生の足がかりにしないと。ただ大地が弱っている状態で土壌の養分を吸い尽くすような植物は植えられない。そういう場合に適した種は。
どれ？
연구 열심히 하고 있네. 식물에 관심 있어? 커피나무는 어때? 커피나무는 어때?
コーヒーの木。確か暖かい場所で育つものだって。ああ、でも昼と夜の寒暖差も必要でしたよね。それならあそこにはちょうどいいのかな。それにコーヒービーンがたくさん取れるようになれば、コーヒークッキーの生産量も前みたいに増えるかも。って、いらしてたんですか？
언제 오셨어요? 방금 왔당. 린 안녕.
うーん、普通に声をかけてくれたらよかったのに。実は再生を始めた無の大地にもっと緑を増やせないかと思って、ここで植物の勉強をさせてもらってるんです。そちらはどうしてクリスタリウムに？終末の件はもう落ち着いたと聞きましたが。
너의 도움이 필요해. 여기 있는 빛의 에테르를 모아서 다른 세계로 가져갈 거야.
異世界からの脅威に対抗するため、光の力を。私にもお手伝いをさせてもらえないでしょうか。私がわずかに感じていたハイデリンとのつながりは、終末を境になくなってしまいました。けれど光を操る力は今も私の中に残っています。それで誰かを助けられるならやらせてください。
어, 제로다. 제로 혼이 제대로 실체화가 됐구나.
待たせたな。ゼロの実体化は無事に終わったぞ。
空になったソウルサイフォンはこのまま借りておく。塔を操作せよということならば、これに使われておる鉱穴が必要だろうからな。ん？塔の操作方法についてのメモだと？なんとまあ、綴る文字さえ軽やかになったものよ。元気でやっているようで何よりだ。わしはこれを読みつつ、塔の起動準備に取り掛かろ
世話になったな。
う。大事ない。ただ我ら羽毛族にとっての名誉は、叶えたお願いにふさわしい対価をもらうことでな。
ほう、用意と似ているな。だったら私のエーテルを食うか。
いらんわ。それではちっとも心が満たされんではないか。
아, 제로 저 표정 또 나왔다.
まあまあ、お二人とも好みはそれぞれそれぞれですから。
<clears throat> 눈 희번듯 뜨는 제로의 표정.
ではまた後でな。塔以外の準備はお主の方でよろしく頼むぞ。
えっと、あなたがゼロさんですよね。私はリーン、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しかし、ここが本当に光に飲まれた世界なのか。確かに光の力を強く感じるが、人も空もお前の世界と大して変わらなく見える。
근데 캐릭터들이 다들 이쁘고 잘생겼어요. 내 캐릭터도 아주 이쁘구만.
それは闇の戦士の活躍で光の反乱が本当の意味で防がれたからですね。よかったら少し歩いてみませんか？
<laughs> 내 캐릭터 이쁘다. 아주 마음에 듭니다.
やはり何も変わらない普通の空だ。取り戻したというのか、この世界は。
이 하늘과 거리의 모든 사람들의 미소는 우리가 힘을 합쳐 쟁취한 거잖아요. 이것이 영원히 지속되도록 제가 할 수 있는 걸 공부하고 있어요. 제일 세계가 밤의 어둠을 되찾은 경위는 이전에도 들은 적 있다. 유체가 빛에 잠식되면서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대항했던 어둠의 전사 이야기를 말이다. 어둠의 범람이 일어났던 그때 나에게 조금이라도 저항할 수 있는 힘과 마음이 있었더라면 보이드에도 이런 결말이 있었을까? 아니, 아직 끝나지 않았다. 그걸 위해 이 세계로 건너온 것이기도 하고. 자, 그래서 어디로 갈 거지? 실체와는 문제없다. 언제든 출발할 수 있어. 어둠을 몰아내는 빛. 추억의 견문록 린 항목이 추가되었습니다. 추억의 견문록에 갈론드 아이언웍스 항목이 추가되었습니다. 소울 사이펀 항목이 추가되었습니다.